자, 137쪽에 5번. 자, sin 2파이 x는 2분의 1인 실근의 개수 2분의 1 x지. 자, 실근의 개수 구하시오. 자, 아까처럼 2분의 1이다 이러면 이제 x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2분의 1 x다 이러면 너희 x값 절대 못 구해. 이거 이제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지수랑 다항식이랑 로그랑 다항식이랑 삼각함수랑 다항식이랑 이렇게 방정식이 섞여서 나오잖아. 지수 로그 삼각함수를 합쳐서 이거 초월함수라고 하거든. 얘네 세 개랑 다항식이 같이 나오면 절대 x값 너희 못 구합니다. 방정식 풀어갖고. 여기가 상수일 때만 구할 수 있는 거야 너희. 그럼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풉니까? 다 죄다 그래프로 해석해서 푸는 거고 x값을 정확하게 못 구하고요. 개수만 구합니다. 그래서 실근의 개수만 물어보고 그래서 교점의 개수로 바꿔서 풉니다. 항상. 알겠지? 그래서 얘도 지금 삼각함수랑 다항식 1차식 같이 나왔기 때문에 x값은 절대 못 구하고 교점의 개수만 구할 수 있어. 그래서 실근의 개수만 물어본 거야. X를 구하시오 이렇게는 안 물어봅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내가 y는 sin 2파이 x, y는 2분의 1x 얘네 둘의 교점의 개수로 바꿔 푼다고 했고, 자 이거 지난 시간에 했어. 자 이렇게 1차 함수랑 얘랑 교점 찾을 때 이거 1차 함수 그리는 기준점이 있다. 뭐가 기준점이라고 그랬어?
1이랑 마일.
Y 값이 뿔마 1 될 때. 자 왜냐면 여기 사인 그래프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사인 값이 뿔마 1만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가 뿔마 1 될 때가 기준이다. 그래서 x에 뿔마 2일 때가 y가 뿔마 1이거든. 그럼 여기다 이제 1, 2를 표현해야 되니까 얘 주기부터 알아볼게. 자, 얘 주기는 몇이야? 2파이분의 2파이니까 주기 1이야, 그지? 그러면 y축 여기다, 어디다 그릴까? 왼쪽으로 두 개, 오른쪽 두 개 해야 되니까 여기다 그리겠다. 자, 여기 1, 여기 2, 여기도 여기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 자, 그럼 이제 이 1차 함수가 어떤 점 지난다고? 2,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지나. 그 다음에 또 뭐도 지나냐? 원점도 지나요. 이 세 점을 기준으로 연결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
자, 이렇게 그리면 이제 여기가 1이니까 이 다음부터는 만날 일이 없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 다음부터는 만날 일이 없어요. 이 중간에서의 교점만 찾아주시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가 답이네요. <clears throat> 자, 얘네 둘을 더한 그래프는 우리 그릴 수가 없어. 배운 적도 없고. 그래서 이것 따로 이것 따로밖에 못 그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이항해요. 뭘 이항할까요? 자, 코사인을 이항합시다. 이렇게. 그래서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 그릴게요. 그럼 사인. 자, 코사인. 원래는 코사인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뒤집어야지. 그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에서 출발해가지고 점만 먼저 찍어볼게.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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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사인이고 이게 마이너스 코사인. 자, 누가 더 크대? 마이너스 코사인이 더 크대. 그럼 여기네. 이만큼, 여기까지. 그럼 여기 위치랑 여기 위치만 찾으면 될 것 같고, 지금 사인 코사인은 항상 이게 이런 점들 기준으로 가운데에서 교점 나오게 돼 있거든. 그럼 여기는 2분의 파이, 여기는 파이니까 여기는 4분의 3파이. 그지? 4분의 파이 간격에서 나와. 자, 여기는 2분의 3파이, 여기는 2파이, 여기는 여기서 4분의 파이 빼니까 4분의 7파이. 됐지? 그럼 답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4분의 3파이부터 4분의 7파이까지입니다. 여기 등호 없으니까 등호 쓸 거 없어요. 여기 끝이네. 네.
자, 이 이차함수의 꼭지점이 이거 왜 푼 거 같지? 자, 이거 위에 있대. 그럼 이거 꼭지점 찾아서 그냥 여기다 갖다 넣으면 돼. 뭐 생각할 게 없잖아. 자, 이 꼭지점 완전 제곱식 만들어 볼게. 자, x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자, 이게 완전 제곱식 만든 거고, 그럼 꼭지점 좌표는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콤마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이게 꼭지점이에요. 이거 완전 제곱식 바꾸는 건 설명 안 해도 되죠? 자, 그래서 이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대. 그래서 얘를 여기 갖다 대입할게요. 자, 그럼 대입해주면 y 값은 여기, x 값은 여기다 갖다 넣어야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자, x에다가 사인 넣으면 루트 3 사인 플러스 1. 자, 이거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 사인 코사인이 섞여 있어. 근데 사인이 1차. 그럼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는 게 낫겠지? 그래서 얘를 1 빼기 사인 제곱으로 바꿉니다. 그럼 이제 다 이항해주면 2 사인 제곱 플러스 루트 3 사인 1은 없어지네요. 자, 사인으로 그냥 묶으면 인수분해 끝나는 거죠. 자, 그래서 사인 세타가 0이거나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입니다. 결론. 그럼 세타 범위가 한 주기. 그래프를 그려야 되네 또. 여기다 그릴게. 자, 사인이 0 되는 곳 여기랑 여기랑 여긴데 0하고 2파이는 포함이 안 되죠. 여기는 구멍이 뚫려 있네요. 그럼 0 되는 거 요거 하나밖에 없어. 여기는 세타 파이밖에 없어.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그럼 여기랑 여기 나오겠네. 이게 몇이라고 표현해야 돼? 자, 이렇게 계속 음수 나오면 양수로 바꿔서 생각해야 되고, 플러스 2분의 루트 3 될 때가 몇 도야?
60도.
60도. 그럼 이만큼으로 가서 60도. 여기도 이만큼 가서 60도. 그러니까 파이에다 3분의 파이 더해야 되니까 3분의 4파이. 여기는 2파이에서 3분의 파이 빼는 거지? 3분의 5파이네. 여기서 이렇게 두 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게 x1, x2, x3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냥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되겠고.
자, 이거 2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가 정해져 있는 문제가 2차 부등식 할 때 잠깐 배웠었어. 수상 2차 부등식. 근데 이 내용이 계속 나와. 너희 나중에 수투하면 또 나와. 까먹으면 안 돼. 그럼 이렇게 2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가 정해져 있으면 기본적으로 접근 방법은 그래프를 그려서 푼다. 그래프. 그러면 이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생각하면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를 그릴 거고 y는 0하고의 교점이 근이야, 그지? Y는 0은 x축이야. 그럼 얘의 근이라는 건 여기가 두 근이거든? 근데 이 두 근 사이에 1이 있대. 그럼 1이 이 중간 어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나도 모르겠어. 그냥 아무데나 표현해볼게. 여기가 1이라고 해볼게. 그럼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기 위한 조건들을 다 써야 돼. 다 써야 돼. 그래서 원래 보통 뭐 판별식도 쓰고 함수값이 0보다 크다 쓰고 그다음에 축이 어디 있는지 이런 걸 다 써야 되거든. 원래는 세 가지를 다 써야 돼. 근데 얘는 사이에 몇이 있다 이거는 하나만 쓰면 돼. 1 넣었을 때 함수값 어때요? 기본적으로 함수값은 항상 써야 돼. 요 경계가 주어진 이 점에서의 함수값의 부호는 꼭 써야 되거든. 1 넣었을 때 함수값 음수지. y값 1일 때 y값 음수죠. 그죠? 이거 하나만 쓰면 돼. 얘만 그래. 얘만. 얘만. 자, 왜 그러냐면 너 이제 생각을 해봐. 자, 여기가 1인데 여기에 y좌표를 음수에 찍어놓고 이 점 지나는 2차 함수를 한번 그려. 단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여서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여야 돼. 그럼 이 점 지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밖에 못 그려. 뭐 이렇게 그려질지 몰라. 그냥 나는 모르겠어. 아무렇게나 막 그리면 어떻게 그리든 간 이 점 기준으로 얘보다 작은 쪽에서 한번, 큰 쪽에서 한번 x축하고 만나야 돼. 그지? 뭐 이렇게 그려도 얘보다 큰 쪽에서 한번, 얘보다 작은 쪽에서 한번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1일 때 함수값이 음수다만 적어주면 무조건 사이에 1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든. 알겠지?
이렇게 그려지든 어떻게 그려지든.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1 넣었을 때 음수야 만 쓰면 끝이에요. 제일 쉬운 유형입니다, 이게. 그래서 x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 2 플러스 6 사인 세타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이것만 쓰면 된다고. 알겠지? 이러면 두 근 사이에 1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2분의 6, 아니 6분의 3, 2분의 1. 자, 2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정리되고, 그럼 세타 범위 또 나와 있겠죠? 또 한 줄이네. 그럼 얘보다 작다. 이게 지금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작다니까 여기 다 구멍 뚫고 요만큼이거든. 그럼 이때 x값도 확인해야죠. 자, 음수지만 양수일 때 값 생각하라고. Y가 플러스 2분의 1일 때는 사인이 30도. 그러니까 여기 2분의 1 될 때를 생각해보면 여기가 30도. 그러니까 6분의 파이. 그러니까 요만큼 6분의 파이. 그럼 어디가 또 6분의 파이? 여기가 6분의 파이. 여기가 파이니까 6분의 7파이. 여기가 2파이니까 6분의 11파이. 그래서 답은 이 둘 사이입니다. 그렇죠? 자, 합성함수 나왔어요. 합성함수. 좀 어려운 문제다. 오랜만에 본다. 자, 원래는 이걸 정확하게 하려면 치환해서 푸는 게 맞거든? 근데 빨리 풀려면 아니다, 치환하자. 왜냐면 범위 확인하는 게 맞으니까. 자, 이거 t로 치환할게요. 자, t는 파이 코사인 x라고 일단 먼저 치환해볼게. 그럼 t값 범위 확인해야 돼. 자, x 범위는 0부터 2파이 한 주기 다 포함되고, 그러면 코사인 값은 뿔마일 사이잖아. 거기 파이 곱했으니까 t는 마이너스 파이하고 파이 사이예요. 둘 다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좀 정확하게 얘기해볼게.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는 색칠이 되고 여기는 색칠이 안 돼. 근데 어차피 여기서 색칠이 이미 됐거든. 그러니까 1이라는 값도 존재하고 마이너스 1이라는 값도 존재합니다, 얘가. 그러면 1 넣은 파이도 존재하는 거고 마이너스 1 넣은 마이너스 파이도 존재하는 거야.
그러면 이런 거 가지고 지금 이 식 다시 풀 거야. 오케이? 그러면 sin t로 그냥 아예 바뀌어버리는 거고, 그럼 sin t가 1이래. 근데 얘를 그래프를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만 그려야 돼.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네. 그럼 여기서 1 되는 값은 2분의 파이밖에 없네요. 그죠? 그래서 t가 2분의 파이입니다. 이게 이제 끝이고. 그럼 t 대신에 다시 뭘 써야 돼? 얘 다시 써야 돼. 그래서 파이 코사인 x가 2분의 파이다. 그럼 파이 지워버리면 코사인 x는 2분의 1이다. 여기까지 정리된 거예요. 이제 다시 풉니다, 얘를. 자, 코사인 그래프. 자, 여기 있네. 자, 그냥 2분의 1 여기 그릴게. 자, 몇 도? 60도. 그러니까 3분의 파이. 그러니까 여기서 x는 3분의 파이 하나 나오고, 자, 여기는 2파이에서 60도 빼니까 3분의 5파이? 2파이 빼기 3분의 파이? 3분의 5파이? 이거 두 개가 답이에요. 둘 빼면 답이 나오겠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네요. 자, 이런 식의 형태도 되게 자주 나오거든. 얘는 식으로 풀 수 없어. 아까 계속 얘기했듯이 삼각함수, 다항식 같이 나오면 못 풀어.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풀 거야. 그럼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건지만 내가 잘 정하면 좋은데, 뭐 사인은 사인끼리 그리고 1차 함수는 1차 함수끼리 그리는 게 낫겠지. 그래서 이거랑 이걸 그릴 건데요. 그래서 함수를 두 개로 이렇게 분리를 하겠다고. 자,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의 교점으로 이제 얘를 파악할 거야. 실근의 개수를. 그럼 이제 얘를 그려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 또 절대값이 있다는 거야. 그럼 절대값 있을 때 해결 방법 한 가지밖에 없다고 그랬어. 뭐 양수냐 음수냐 범위 나누는 거밖에 없어. 그래서 만약 얘가 양수잖아? 그럼 어떻게 돼? 그냥 나오면 사인 빼기 사인에서 그냥 빵 되지 않아? 어디서? 사인이 양수인 구간에서. 그치? 자, 만약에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사인이 음수면 이 마이너스 붙어서 나올 거고, 그러면 2 사인 x가 될 거고, 그게 언제? 사인이 음수일 때.
지민이 풀었어 이거?
네.
맞았어?
네.
자, 없네. 범위가, x 범위가 계속 그려야 되네. Y축 나중에 그릴게. 자, 사인 그래프 그립니다. 계속. 자, 이렇게 그렸어. 자, 그냥 사인 그렸어 나는. 자, 사인이 양수인 곳에서 0을 그리래. 그럼 사인이 양수인 곳에서 사인이 양수인 이 구간에선 0을 그리니까 이렇게 가는 거다. 오케이? 그 다음에 사인이 음수인 구간에선 2사인이래. 그럼 지금 이게 1사인이면 2사인이면 얘를 두 배로 올려서 그려야 되거든? 그러니까 두 배, 마이너스 2까지 내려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얘가 양수인 구간은 또 0, 음수인 구간은 2배, 0, 2배, 얘가 아니구나. 0, 2배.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거든. Y축은 이제 출발하는 곳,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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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데나 그릴게. 여기다 그릴게. 여기가 Y축이라고 할게. 여기 이제 2파이, 여기 4파이, 여기 마이너스 2파이. 지금 빨간색 그래프가 얘다. 빨간색 그래프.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2까지 다 내려온 거야. 지금 여긴 마이너스 1이었던 거고. 까만색은 괜히 헷갈리니까 지울게요. 그리는 과정에만 필요했던 거니까 지우자. 괜히 표시했네. 자, 이게 지금 이 그래프야, 이 그래프. 이렇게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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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갔다가. 됐니? 자, 얘는 끝났고, 자, 이제 이거 그릴 거야, 이거. 자, 얘는 뭐가 정해져 있냐면 y절편은 마이너스 2로 정해져 있고 기울기가 안 정해져 있네. 그럼 하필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2네요. 그죠? 그럼 저기서 출발해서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여기서 출발하는 직선이야. 이 점 반드시 지나야 돼. 자, 기울기가 양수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 기울기가 음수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지? 근데 조건이 뭐야?
양수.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양수 A네. 일단 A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그리면 되고 실근이 3개 있어야 된대. 그럼 어떤 식으로 그려져야 교점이 3개일까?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교점 하나네. 그지? 여기 지나면 교점 2개네, 드디어. 그러다 어디 지나면 교점 3개 되나요? 여기 중간에 이렇게 지나면 교점 3개네. 이러면 하나, 둘, 3개네. 어디까지? 여기까지 3개인가? 여기로 가면 그래도 3개? 그래도 3개네? 그럼 최초로 4개 될 때가 여기 지날 때인가? 그죠? 이렇게 지날 때가 처음 4개야. 하나, 둘, 셋, 4개. 요거보다 내려가면 계속 3개입니다. 그죠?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부터. 요 사이에서만 3개네. 맞아? 그러면 이렇게 지날 때 기울기는 2파이 증가할 때 2 증가했어. 그럼 이때 A 값은 2파이분의 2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의 A 값은 4파이 증가할 때 2 증가하는 거죠. 4파이분의 2. 따라서 A는 2파이분의 2부터 4파이, 반대로 썼죠. 얘가 기울기 더 작은 거야. 4파이분의 2부터 2파이분의 2까지. 근데 등호는 절대 안 들어가네. 이때 교점 2개, 이때도 교점 4개. 중간에만 3개. 뭘 구하는 거야? 범위는? 여기 답이에요. 2만 약분해서 쓰시면 돼. 자, 이제 진도 나갑시다.